안녕하세요. 작가이자 동기부여가로 활동하고 있는 변성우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예선영 작가님의 진짜 매운 놈이 왔다입니다. 제목부터 매운 판타지 소설입니다. 이 책을 쓴 예선영 작가는 전남방송 정치부 국회와 전남도청 출입기자이며 길을 팔팔하게 살리는 이야기꾼으로 삶을 재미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자고 외칩니다. 저자는 집 앞에 있는 영암 월출산을 10여 년간 오르면서 어느 날 기운 넘치는 큰 바위 얼굴을 발견했습니다. 화강암 맥반석의 힘찬 기운을 가진 큰 바위 얼굴의 기상은 청소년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강력한 힘을 줄 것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큰 바위 얼굴을 면밀히 관찰하고 함께해온 저자는 어려운 시기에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호령할 인물이 큰 바위 얼굴이 있는 대한민국에서 나온다는 예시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이 소설을 쓰게 되었습니다. 어리큰, 얼큰을 주인공으로 한 이 소설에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해 상상력의 세계에 더 깊이 빠져들게 해줍니다. 얼큰, 마돈나, 손오공, 니체, 간디 등 이미 알고 있는 인물들의 새로운 등장은 재미난 스토리에 양념을 톡톡 뿌려 더 맛깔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 다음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될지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저자의 풍부한 상상력이 이 책의 몰입감을 더합니다. 다양한 인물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저자의 상상력과 연결성이 판타지의 완성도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. 저자는 신명나고 행복한 삶은 생명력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. 소설에서 등장하는 큰 바위 얼굴로부터 얻은 생명력을 통해 우리 내면 속의 거인을 깨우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에서 우러나오는 해학과 의미심장한 메시지들이 웃음과 진지함을 함께 선물합니다. 저자의 바람처럼 대한민국 영암 월출산의 큰 바위 얼굴 이야기가 세상에 널리 퍼져 팬데믹에 힘들어하는 모든 국민에게 꿈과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